이젠 문 앞 택배도 위험한 이유. 나는 자격증 공부하면서 근근히 배달 알바로 생계를 유지하고 있는 라이더임. 그런데 오늘
문 앞에 놓고 벨 누르지 마세요. 강아지가 짖어요.
원룸 사 층에 조용히 치킨 배달하고 문자 보내면서 내려가고 있는데 이 층에서 다른 라이더가 문 앞에 있던 택배 박스를 막 뒤적거리고 있더라. 그래서 그 사람한테 "저기요, 뭐 하세요?" 한마디 했는데 엄청 놀라면서 바로 밖으로 도망치는 거야. 뭔가 이상해서 쫓아나가 봤거든. 그니깐 이 사람이 내가 쫓아오는 거 보고 오토바이도 내팽개치고 냅다 저 멀리 도망가는 거야. 그래서 잡아야겠다는 생각으로 "저 사람 좀 잡아주세요!" 소리치면서 계속 쫓아갔음. 근데 다행히 운이 좋게도 마침 순찰 돌고 있는 경찰이 내가 추격전 하는 걸 보고는 바로 같이 달려와서 도와주더라. 그렇게 삼백 미터쯤 계속 쫓다가 결국 잡았거든. 그렇게 경찰이 묻는데 한국말도 되게 어눌한 게 딱 봐도 외국인이더라.
신분증 보여주세요. 노, 놓고 왔습니다.
경찰한테 자초지종 설명하고 같이 경찰차 타고 오토바이 치워두려고 그 원룸으로 다시 갔는데 혹시 몰라 이 사람 오토바이 배달통 한번 열어봤더니 이렇게 취급주의 스티커가 붙여져 있던 택배 박스가 하나 나오는 거. 당연히 훔친 물건이었고 경찰서 가서 조서 쓰는데 라이더 처음 하는 중국인 같더라. 와, 진짜 이제는 문 앞에 택배도 조심.